북한을 일월 이십 날 취임식 날 nuclear power라고 했죠. 팍스뉴스 가서도 했고요. 또 이시바 시게루하고 정상에 대해서는 뭐 북한의 비핵화 뭐 어쩌고 그것은 본인의 입이 아니라 이제 공동성명문에 나왔는데, 또 피트 헥세스 미국의 국방장관도 상원 인사청문회 소리 보면은 북한을 nuclear power라고 얘기합니다.
취임사에서 한 게 아니고 밤에 있는 야간 행사에서 He is a nuclear power라고 그랬어요.
예. 네, 그,
그러니까 북한을 지칭해서 DPRK is a nuclear state라고 하지 않았습니다.
예, 예.
다행히 우리 장관 직무대행께서 정확히 이해하고 계시는데 저자가 핵무기를 갖고 자꾸 우리를 위협한다 뭐 그런 뜻이지 예, 국제법적으로나 어, 핵 확산 금지법에 따른 엔피티 조약에 기초해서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전혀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럼 동의하시죠?
예.